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이 년 차의 삼십 대 초반 여자이고 남편은 저보다 열한 살 연상의 사십 대 남자입니다. 뭐가 그리 좋아서 열한 살이나 많은 남자한테 시집을 가냐는 숱한 소리들을 친구들한테서 많이 들었는데 그 소리를 오늘은 듣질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 관계에 대한 소개부터 좀 해드릴게요. 저희 남편은 돈이 좀 많은 사람입니다. 집안이 부유하다는 것보다는 자기 스스로 자수성가를 해서 돈을 번 케이스죠. 제가 디저트 카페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데 제 딴에도 이십 대 후반부터 부모님의 도움으로 개인 사업을 시작하고 돈 벌어 모으며 소중히 돈이 아예 없는 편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제가 감히 가져볼 수 없을 만큼의 재산을 보유하고 있는 남자였어요. 그런 남편을 처음부터 돈이 많은 줄은 몰랐고 저희 가게에 제 거래처 사장님이랑 같이 순수하게 커피를 마시러 왔다가 서로 호감을 가지게 되었어요. 이게 첫 시작이었죠. 그 후 남편이 먼저 제게 적극적으로 다가왔는지라 본격적으로 교제를 시작하기도 전에 저조차 마음이 홀라당 남편한테 뺏겨버렸었는데 저희 친정엄마가 가게에 찾아오셨다가 저한테 얘기를 걸겠다며 한동안 카운터 주변을 떠날 생각을 안 하는 남편의 모습을 보고는 괜찮은 사람 같다며 얼떨결에 교제를 허락하게 되면서 저는 친정엄마의 열렬한 지지를 받으면서 남편과 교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교제를 하고 나서야 이 사람이 저보다 열한 살이 많은 사람이란 것도 알게 되었고 끌고 다니는 차와 돈 씀씀이를 옆에서 지켜보며 나보다도 돈이 훨 많은 사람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요즘 사람들이 관리를 잘 하고 다녀서 삼십 대 후반이나 사십 대가 되었어도 웬만하면 젊은 사람들보다 멋지고 예쁘더니만 저희 남편의 나이를 들어보니 딱 그 짝인가 싶어서 더욱 호감이 갔죠. 그만큼 자기 관리를 확실하게 하는 사람이라는 뜻일 테니 더 나이가 들더라도 이대로의 멋진 모습을 유지해줄 것이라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교제를 하다가 저희는 두 달 만에 결혼 얘기가 나왔고 남편은 세 달째 되던 때에 제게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나이가 많아서 결혼이 급한가 보다 싶어서 좀 서두르는 게 아니냐는 생각도 들었고요. 주변 친구들이 연애를 더하고 딴 사람도 좀 만나보다가 결혼을 하지 왜 이렇게 급하게 프로포즈를 받고 시집을 가려 하냐면서 부정적인 시선도 많이 던졌습니다. 저조차 이 결혼이 좀 빠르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런데 하루는 저희 시어머니가 그 당시 인사를 한번 가본 적도 없었는데 어떻게 제 카페를 알고서는 시누이랑 같이 찾아오셨어요. 똑같이 평범한 다른 손님들처럼 커피를 존대를 써가면서 세상 공손하게 주문하고 테이블에 자리 잡고 앉아 커피를 기다리길래 단순히 모녀 손님인 줄로만 알고서 예의 있는 손님이란 생각에 더 예쁘게 커피를 만들어다가 다른 손님들이 없어서 직접 서빙까지 해드렸는데 그 자리에서 저는 옆자리에 불려 앉혀졌고 제 남편의 가족이란 소리를 들었네요. 그냥 제가 한번 보고 싶어서 와봤다고 하시는데 다소 부담스러워지려고 하니 제 얼굴을 보고 눈치를 채신 건지 부담스러워 하라고 온 게 아니라 정말 너무 빨리 결혼을 했으면 싶은데 걔가 너의 답을 기다리고만 있다면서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엄마 된 마음으로 내 자식이 참 좋은 사람인데 왜 결혼을 안 해줄까 하는 마음에 뭐라도 아들하고 아가씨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싶어서 무작정 찾아왔는데 이렇게 좋은 커피 마시고 대화라도 나눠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난 충분히 뭔가를 한 것 같아요. 우리 절대 신경 쓰지 말고 어서 일해요. 라면서 정말 다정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일하라고 배려도 해주시고 자기 아들한테 패끼치기 싫다면서 저한테 말을 걸고 있는 그 모습을 스스로도 민망해 하시던 그 모습이 참 배려가 넘치는 분인 것도 같아 싶었습니다. 실제로 시누이와 시모의 인상도 너무 좋았었고요. 그래서 솔직히 그날 두 분이 직접 저를 찾아오셔서 말을 걸어주신 것만으로도 저는 남편과 함께 사는 상상을 한 번 더 해보며 흐뭇해하다가 결혼을 하겠다고 승낙을 해버렸네요. 좋은 가족들 사이에서 남편도 좋은 것들을 많이 보고 배우지 않았겠나 싶었고 솔직히 그 시기에 사귄 지 반년도 채 되지를 않았는데 제가 어찌 남편과 헤어질 생각을 했었겠나요. 사랑의 콩깍지가 씌어서는 결혼을 해야 할 시기, 그리고 결혼을 해도 되는 상대인지에 대한 옳고 그름을 제대로 판단할 그 시야 자체가 단단히 흐려져 있던 때였었죠. 결혼을 하면서는 남편의 도움을 받아 집을 장만했고 남편의 도움으로 집 인테리어부터 가구들까지 싹 다 제 스타일로 채워 넣었습니다. 남편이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해서 건네준 카드로 쓰고 싶은 만큼 써서 신혼집을 꾸몄고 대신 저희 친정에서도 집 해주고 결혼식 해주니까 고맙다며 예단을 시부모님이 원하시는 대로 아낌없이 해드렸어요. 신랑이 절대로 빈손으로 오라고 사정을 했었음에도 제가 괜히 꼴리기 싫어서 예단값을 이억 해갔으니 저도 절대로 모자라게 시집을 간 건 아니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집을 가보니까 돈을 얼마 써서 시집을 갔는지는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아예 작정을 하고 제게 사기를 치려 한 시모와 시누이를 대하는 게 배로 힘들었죠. 저희 카페에 찾아와서 세상 공손하고 예의 바르게 굴던 사람들은 어디로 가고 완전히 독불장군과 다름없는 위선적이고 건방진 시댁 식구들로 얼굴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리고 뜬금없게도 며느리한테 그리 독불장군처럼 굴게 되신 이유는 다름 아닌 아이 때문이었습니다. 저 이제 결혼한 지 이 년 차입니다. 이제 이 년이요. 이제 제 나이가 서른 막 지나 삼십 대 초인데 시모랑 시누는 결혼을 하고 나서 딱 두 달 정도의 유예기간 동안은 폭풍 전화처럼 잠잠히 제게 잘 대해주더니만 그 두 달이 끝이 나고서부터 신혼을 채 다 즐기지도 못했는데 옆에서 내내 애를 낳으라고 닥달을 해대며 저를 못살게 구박해대더라고요. 처음에는 남편이 나이가 있어서 이세를 낳는 것을 이리 보채시는가 싶어 좀 알딸딸했습니다.
제가 시어머니의 입장과 남편의 입장을 생각하지 못한 채 이기적으로 나 혼자만 생각을 해서 모두가 이세를 닥달하는 지경이 된 건 줄 알았어요. 하지만 필요 이상으로 애가 들어서지 않는다면서 결혼 두 달 차부터 옆에서 애 소식은 없냐? 원래 이쯤 되면 애가 들어서야 하는 게 정상인데 니들 혹시 밤에 피임하는 건 아니지? 라고 부끄러운 질문을 해댄다거나 아니 우리 아들이 벌써 나이가 사십이다. 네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내가 이 결혼을 허락할 이유가 없었지. 난 당연히 네가 결혼하자마자 애를 순풍순풍 잘 낳을 줄 알았는데 벌써 내가 두 달이나 기다리질 않았냐. 일부러 스트레스 받을까봐 두 달 동안 아무 말도 않고 있었더니 이러다가 올해 가기 전에 임신은커녕 나 죽는 꼴 보겠구나. 라면서 극단적으로 말씀까지 하는데 제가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애를 혼자 낳는 것도 아니고 둘이서 같이 낳는 건데 단기간에 임신하기를 바라다 못해 자기 죽는 거 보고 싶지 않으면 애를 빨리 가지라고 하니 죽을 맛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시모한테 이런 소리를 들으니 이건 뭐 시집살이가 따로 없었고 그 와중에 옆에서 시모편을 들면서 그래, 난 너가 어려서 애라도 쉽게 나올 줄 알았더니만 이건 뭐 몸에 문제가 있는 애인가 싶을 정도네. 라면서 맞장구를 치며 제 몸이 병신이라도 된다는 듯이 하찮게 바라보는 시누이한테도 열불이 나서 심적으로 스트레스가 상당했습니다. 급기야 결혼 일 년차가 지나면서는 시모랑 시누가 마치 함께 작정하고 저를 욕보이려 한 건지 너는 내가 보니 불임이 틀림없다. 불임인년이 들어와서 우리 집 대가 다 끊길 판이구나. 어쩌다 너 같은 애가 우리 집에 들어와서 내가 이 나이에 이런 걱정을 하며 피를 말려야 하냐. 라고 저를 잡아 죽이겠다고 난리신데 옆에서 남편은 그런 시모를 보고도 원래 저 나이대의 분들은 손주도 빨리 보고 싶어 하잖아. 그러니까 참아. 라면서 저를 달래주기에만 급급했습니다. 제가 원하는 건 저를 달래주는 게 아니라 남편이 직접 나서서 시모나 시누이한테 화를 내고 함부로 며느리한테 말을 하지 말라면서 따끔하게 혼을 내주는 것이었는데 남편은 마치 제가 시모와 시누이보다 뒷전이라는 마냥 말을 아꼈어요. 그리고는 자기도 스스로가 잘못 처신하고 있는 줄 알기는 아는 건지 제 눈을 제대로 마주보지를 못할 때가 많아졌고 틈만 나면 미안하다는 소리를 해대며 제 앞에서 늘 기가 죽어 있었죠. 남편이 왜 저러나 싶어서 섭섭하기도 하고 못나 보이기도 하고 신혼부터 정말 내 남편한테 정이 뚝뚝 떨어지는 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날이 갈수록 시댁에서 건네는 저를 향한 비난이 더 심해졌습니다. 사이에서 교통정리를 하지 않은 등신 같은 남편 때문에 시댁의 기가 날이 갈수록 세져서는 명절이나 시부모 생신 때 시댁에 가면 급기야 시댁 식구들이 저를 따돌리기 시작했거든요. 들어가서부터 인사를 해도 작정했다는 듯이 가족 중 어느 누구도 저의 인사를 받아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시누이는 남편보다 세 살 많으며 아이도 이미 둘이나 있고 그 남편 되는 분도 계신데 제가 결혼하고서 제대로 그 집 식구들이랑 대화를 나눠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얼마나 집구석에 가서 제 뒷담화를 했으면 그 남편 되는 사람이랑 자식들까지도 저를 무시하고 없는 사람 취급을 하겠냐고요. 시어머니는 대놓고 자식을 못 낳을 거면 같이 밥을 먹을 자격도 없다면서 이십일 세기에 겸상을 하지 말라는 막말도 쏟아냈고요. 급기야 저 혼자만이 쓸 수 있는 작은 나무상 하나를 어디서 사와서는 거기에다가 제 밥그릇 하나를 놓아두고선 알아서 뷔페처럼 가져다 먹어라 라면서 나머지 가족들이 함께 앉아있는 식탁으로 가서 먹고 싶은 반찬을 혼자 알아서 퍼다 가져다 먹으라고도 하셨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집안에서 저는 같이 앉아 밥을 먹는 것조차 허락되지 않는 종년 혹은 그보다 못한 하찮은 것에 불과한 것이었습니다. 겨우 결혼 이 년 차에 애가 들어서지 않는다는 이유로요. 그 바람에 남편도 오래도록 참고 무시를 해오려고만 하다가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잖아요. 왜 이렇게 못되고 독하게 구세요. 이 사람이 아무리 그래도 제 와이프인데. 라면서 피토하듯이 소리를 질러보기도 했고 몇 번은 자꾸 겸상은 안 된다고 하시는 시어머님 말씀에 화가 나서 저를 데리고 아예 집을 나가버린 적도 있었어요. 그날이 추석이었는데 시어머니께서 제사 안 지내고 니들 농땡이 가려고 이러는 거지? 내가 그년의 속셈을 모를 줄 알고? 애만 못 낳는 게 아니라 이제 보니 며느리감으로는 그냥 완전히 영광인년이네. 라며 닥달하듯이 돌아오라고 전화로 테러를 하셨어요. 며느리는 싫은데 그 와중에 자기네 제사를 도와줄 도우미는 꼭 필요했던 모양이더군요. 남편한테 문자를 하고 전화를 하고 연락하기 싫다고 남편이 자기 핸드폰을 꺼놓으면 또 제 핸드폰으로 연락을 하시고 급기야 저마저도 연락을 받지 않으면 기다렸다는 듯이 저희 친정어머니께로 전화를 해서는 자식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제사를 빼먹고 집을 나갈 생각을 합니까? 애 못 낳는 년을 낳아두고서 가정교육도 제대로 못 시키면 어쩌자는 거예요? 라면서 악담을 쏟아버리셨습니다. 저희 엄마는 시어머니의 다른 욕설보다도 애 못 낳는 년이라고 욕을 하신 것에 단단히 화가 나신 바람에 그날 바로 놀라셔서 저희 집으로 찾아오셨고 저는 그제서야 시어머니가 저희 엄마한테까지 어려운 줄 모르고 전화를 해서는 무례할 정도의 심한 욕을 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이 결혼을 그만 끝내야겠다 생각했어요. 도저히 상식적이지 않은 이 시댁이랑은 진절머리가 나서 안 되겠다며 당장 이혼을 하겠다고 그날 친정으로 부모님과 함께 도망쳤고 시모를 다시 보기 싫다면서 저희 집 근처도 가지 않은 채 변호사부터 선임하고 이혼 소송을 하려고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이때 이혼을 하지 못했어요. 남편이 절대로 이혼을 할 수 없다며 자신이 좀 더 중간 교통정리를 잘하겠다며 매달리고 무릎 꿇고 울고불고 아주 이혼하지 말아달라고 용서를 구하느라 저희 친정집이 떠나갈 듯이 시끄러웠었죠.
거의 일주일 내내 저희 친정에 찾아와서는 절 기다리는 남편의 모습에 저는 결국 마음이 약해져 버렸고요. 부모님의 격렬한 만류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싶다는 말과 함께 남편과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시모하고 신우한테 당하고도 남편만큼은 제 편이 되어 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생각을 했기에 어떻게든 이 시기를 둘이서 현명하게 넘겨야 앞으로의 우리 결혼 생활이 좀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했죠. 하지만 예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제가 그만 임신을 하고야 만 것이었습니다. 하도 시모와 신우가 임신 못하는 년이라고 결혼 초부터 닥달을 해왔어서 알게 모르게 저희 부부도 애를 가져보려고 무진장 애를 썼었는데 이 시기에 아이가 찾아온 거예요. 하필 저희 부부가 재결합하겠다고 합치게 된 그 시기에 말입니다. 솔직히 아이 때문에 남편에 대한 화도 스르르 풀렸고 어떻게든 이제 아이가 생겼으니 시모와 신우도 저를 더 예뻐라 해주지 않을까 싶었어요. 시댁에 가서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면서 출근한 남편한테 전화로 이 사실을 불이 나게 알렸고 이내 저는 시댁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요, 전 그날 시댁에서 시모한테 정말 쳐죽임을 당할 뻔했어요. 그렇게 임신하라고 노래를 부르고 저를 욕보이셨던 시모가 정작 제가 임신을 했다는 이 경사스러운 사실을 알리자마자 제자리에서 일어나 불같이 화를 내며 저 미친년이 감히 내 아들을 두고 어디서 다른 종자씨를 데려온 거야? 에라이 몹쓸년아, 네가 급기야 딴 놈의 자식이랑 그 짓을 해놓고 내 새끼라고 구라를 치고 앉아있구나. 라면서 임신한 며느리를 소파 위 쿠션으로 내리치고 던지고 정말 난리였어요. 그 바람에 저는 임신했던 사실을 알리자마자 도로 도망치듯이 시댁 밖으로 나왔고 이내 닫힌 시댁의 문 뒤에서 들려오는 시모의 외침에 저는 그만 좌절하고야 말았습니다. 글쎄 시모가 내 아들이 불임인데 니까짓 게 어떻게 임신을 하냐고. 내 아들이 불임인 것도 열불나 죽겠는데 저년이 진짜 보자보자 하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남편이 불임이라고 말입니다. 집안에서 저를 향해 목청이 터져라 욕을 하며 말하시는 시모의 말이 무슨 뜻인지 알아야겠다면서 다시 문을 두드려 열어달라 했습니다. 그러자 시모는 자기가 지금 뭔 말을 했나 싶었는지 아예 그냥 인기척도 내지를 않은 채 가만히 있다가 한참 후에야 할 말 없으니 썩 꺼져라 라는 말을 남기곤 또다시 인기척을 내지 않았고 그 사이 제 남편한테 데려가라는 문자라도 보낸 건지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불이 나게 달려왔어요. 저는 남편을 보자마자 집구석으로 들어가 네 엄마가 한 말을 해명하라며 남편의 등짝을 쳐대며 시댁문을 끝까지 열라고 발악을 했고 결국 쓰러지기 일보 직전까지 눈물을 흘려대고 있던 저를 보다 못한 남편이 시댁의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를 데리고 말이죠. 집 안으로 들어가니 시모는 빨리 집 데려가지 않고 뭐해. 나는 저 불결한 년을 그냥 보고 있을 수만은 없어. 확 유전자 검사라도 해가지고 네 새끼 아닌 거 밝혀내고 소송이라도 하자. 위자료라도 받고 헤어져 버려. 라면서 집 안으로 들어오는 저와 남편에게 자신이 한 말에 대해 변명을 할 생각을 하지도 않은 채 제 유일한 남자인 남편의 아이를 가진 저에게 유전자 검사를 시키라는 악담까지 하는 걸 보니 이쯤 되면 시모가 뭐 때문에 내 자식이 남편의 자식이 아니라고 확신을 가지는지에 대해서 알 것 같더라고요. 설마, 설마 남편이 불임인 것이 사실이고 나를 뺀 모든 시댁 식구들과 남편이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싶었고 그럼에도 임신을 한 내 몸뚱이는 더더욱 혼란스러웠습니다. 이게 다 뭔 일인가 싶어 머릿속이 진짜 혼동의 연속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정신을 못 차리자 남편은 도저히 안 되겠다는 듯이 지 엄마를 붙잡아 두고는 말하더라고요. 엄마 제발 와이프의 내 맞아. 나 불임 아니야. 라고 말입니다. 처음부터 불임 아니었어. 나 불임 아니야. 라고 재차 말을 하며 제발 좀 그만 좀 하라고 시모 앞에서 온몸을 떨어대며 화를 쏟아내는 남편을 보며 저와 시모 그리고 그 옆에 있던 시부까지 모두가 얼어붙고야 말았습니다. 저는 이게 다 뭔 소리냐고 혼자 이해를 못하고 있었고요. 시모는 너 정말 불임 아니야? 불임이라고 했잖아. 불임이라 결혼도 못한다 했잖아. 근데 이제 와서 왜 불임이 아니란 거야? 갑자기 정자가 생길 수도 있는 거야? 라면서 속사포로 자신의 궁금증을 풀겠다고 말을 쏟아내는데 남편은 거기다 대고 아니 엄마가 하도 결혼을 하라고 옆에서 재촉하고 못살게 구니까 내가 어떻게든 핑계를 만든다고 했던 소리였지. 나 불임 아니야. 애 뱃속에는 내 애 맞고 그러니까 제발 그놈의 임신 타령에 친자 타령은 그만해. 나 진짜 쪽팔리고 미안해서 아내 볼 면목이 없어. 라고 죽겠다며 막 머리를 쥐어뜯더라고요. 와, 나 이 새끼들이 설마설마 했는데 이제 보니 그간 나를 단체로 속였었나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애초에 남편은 자신이 늦은 나이가 되도록 결혼을 하지 못하고 있자 시어머니로부터 엄청난 욕을 먹어왔었고 결국 그 잔소리를 피하고자 자신이 불임이라서 결혼할 사람을 찾기도 힘들고 결혼을 해서도 안 된다는 거짓말을 얼떨결에 해버렸는데 그걸 사실로 받아들인 시모와 시누이를 포함한 이 시댁 것들이 나중에 나타난 남편의 애인이었던 저에게 끝까지 말을 해주지 않고 고의적으로 빨리 아들을 결혼부터 시키겠다면서 친절하고 좋은 사람 마냥 연기까지 해선 저를 식당으로 데려가 놨더라고요. 임신을 하라고 임신이 안 되는 건 며느리 탓이라면서 고의적으로 더 저를 욕하고 제 탓이라는 것처럼 저만 핍박을 줬던 시모와 신우가 알고 보니 그간 임신이 안 되는 건 자기 아들이 불임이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음에도 저에게만 비난의 화살을 돌리며 괴롭혔던 것입니다. 그걸 다 지켜보면서 남편은 본인 입장만 난처해질 생각을 하며 결국 자기 부모한테는 입 밖으로 진실을 꺼내지 않았고 여태 일을 이렇게까지 키워놓다가 이제서야 자신이 불임이 아니었던 사실을 털어놓은 것이었죠. 시모는 시모대로 자기 아들이 불임이 아니라는 사실과 함께 그간 아들이 불임인 줄 다 알면서도 임신이 안 되는 걸 저한테 욕하며 괴롭힌 사실이 들통나자 당황하신 듯 제자리를 벗어나 안방으로 도망치듯 들어가 버리셨고 저는 저대로 불임이라 거짓말을 하고 나를 고의적으로 괴롭혔다는 사실을 알곤 정신줄을 놓아버렸어요. 뱃속 아기를 생각했어야 했는데 그간의 서름이 복받치며 엉엉 울다가 옆에 있는 남편에게 주먹질을 했고 안방으로 뛰쳐간 시모를 가만 안 두겠다면서 시모를 쫓아 안방에 들어가서는 제 핸드백으로 시모의 낯짝을 얼마나 때려 부수려 했는지 모릅니다. 다 네 아들 탓이었던 건데 나한테 임신을 하라고 그 지랄을 해왔던 거야? 겨우 서른 초반인 나한테? 네 아들 불임인 게 들통날까봐 일부러 나를 더 괴롭혀서 정신을 못 차리게 했던 거야? 겨우 결혼 이 년도 안 된 새내기 나한테? 라며 미친년처럼 욕을 속사포로 뱉어내며 시모의 멱살을 잡았다가 그 노인한테 주먹질을 날리며 아주 발악을 했고요. 겨우 저를 말리는 남편의 손에 이끌려 집을 가고 나니 눈 떠보니 제가 병원이더라고요. 아무래도 너무 소리 지르고 울어서 혼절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옆에서는 저희 부모님도 와 계시고 저는 이미 애를 유산했다면서 그 자리에서 엄마는 엉엉 울고 그 맞은편에서 남편도 울고 아빠는 남편으로부터 있었던 일에 대해서 모두 전해들으셨던 건지 제가 깨어나고 남편이 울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남편을 질질 끌고 병원 밖으로 끌고 나가셨어요. 아빠와 남편의 뒷모습으로 시선이 따라가다 보니 저 멀찌감치서 시모랑 신우 그리고 시부가 안절부절을 못하면서 서 있다가 저희 아빠를 말려보겠다며 우르르 따라 나가더라고요. 그날 애를 잃고서 몸이 만신창이가 된 건 저 하나뿐이 아니었습니다. 남편은 저희 아버지 손에 맞아 죽을 뻔했고 아빠를 뒤따라가는 시댁것들을 확인하자마자 저희 엄마도 따라 나가셔서는 병원 밖에서 막 사람들 비명소리가 들리는데 나중에 병원 안으로 들어오는 저희 부모님을 보니 두 분은 멀쩡하신데 뒤에서 따라오는 남편과 시모, 신우에 심지어 시부까지도 머리가 흐트러져 있고 눈물 콧물 다 쏙 뺐는지 훌쩍이면서 두 손 공손히 모아 들어오더라고요. 그 와중에 남편은 지 부모 자존심은 생각을 못하는 건지 끝까지 사람들 보는 앞에서 저희 부모님과 제 앞에 무릎을 꿇고는 제가 다시 책임지게 해주세요. 제 자식을 잃은 거기도 합니다. 그러니 제가 와이프로 다시 한 번만 더 책임지고 보살필 수 있게 해주세요. 라면서 막 비는데 하, 지난번에 저희 친정에 와서 일주일가량 무릎을 꿇었던 그 모습이랑 오버랩이 되어 소름 끼치더라고요. 저렇게 다시 잘해주겠다고 말만 해놓고선 나중에 또 무슨 사건 사고가 내게 일어날지 몰라 퍽 두려웠습니다. 역시나 저희 부모님께서도 이번 일은 절대로 봐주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니 사과를 하던 말던 용서를 바라지 말라고 못을 박아두셨고 급기야 누워있는 저를 이박 삼일 동안 유산으로 인한 입원까지 시키시고는 본인들끼리 저를 이혼시키겠다고 변호사를 선임하러 바삐 돌아다니셨습니다. 아이 유산한 것부터 그간 시모로부터 당했던 모욕적인 문자들까지, 그리고 병원 응급실에 누워있던 저를 찾아온 시댁 것들을 보자마자 핸드폰 영상을 켜놔 그간의 모든 시댁의 입에서 나온 대화들과 행동들을 녹음하고 계셨던 엄마의 순발력으로 저도 더 이상은 이 집 구석에 발을 들여놓기 싫다며 이혼을 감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때 몸부터 추스리느라 바로 이혼 소송을 시작할 수는 없었으나 증거 다 모으고 부모님의 도움으로 남편과 시부모님 그리고 신우 네 사람에게 정신적 위자료 청구 소송을 걸었고요. 결혼 전 이미 남편이 불임이라고 알고 있었고 그럼에도 며느리인 저에게 사실을 알릴 생각도 안 하고 오히려 임신을 못하는 죄를 물어 정신적 피해를 입혔던 시댁것들에게는 사기죄로도 고소를 해버렸어요. 제가 정신적 충격과 피해로 인해 유산을 하게 된 것에 대해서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걸어 배상도 요구했고요. 그리고 그 당시 걸었던 이 소송들은 저는 현재 싸그리 다 승소를 해서 남편과의 이혼으로 위자료 삼천만 원에 시댁에서는 오로지 시모를 상대로만 정신적 가해 이력이 인정되어 겨우 오백만 원을 받고 끝이 났으나 재산 분할하면서 제가 결혼하면서 해간 돈 이억을 그대로 다 현찰로 돌려받았고요. 남편은 그에 더해서 자신의 죄로 이 일이 다 벌어진 거라며 언제든지 다시 재결합을 할 생각이 있으면 자신에게 와달라는 말과 함께 현금 오억을 건넸습니다. 제 뱃속에 있던 애가 자신의 애였다는 사실을 알던 남편이었기에 유산한 저를 보며 지도 죽을 만큼 죄책감이 들었던 것이죠. 결국 저희는 돈 칠억 삼천오백만 원에 완전한 이혼을 한 깔끔한 관계가 되었고요. 저는 지금도 카페 일을 하면서 내 남편이 저 보겠다고 카페 앞을 지나다니며 저를 홀깃거리는 꼴을 가끔 보며 삽니다. 물론 저는 소름 끼쳐 죽겠다며 남편 사진을 카페 앞에 붙여놓고 이렇게 생긴 사람이 카페 앞에 얼쩡거리면 신고 좀 해달라는 글까지 적어놨고요. 너무 지독하고 서럽고 억울하게 끝나버린 열한 살 연상의 남자와의 로맨스.
이제야 끝이 나고 돈을 받고 나니 완전히 남이 되었다는 생각에 사연을 적어볼 여유가 다 있네요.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절대로 이 결혼을 하지 않을 테고 망가진 내 몸을 보며 슬퍼할 일도 없을 거고 죽은 내 아이를 떠올리며 안타까워할 일도 없을 겁니다. 전 아마 다시는 남자를 만나지도 않을 것 같고 내 마음을 주려고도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영영 멀리하고 살며 지난 이 년간 상처받은 저의 마음을 치유하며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